안녕하세요. 신차올림픽입니다. 9월은 자동차 업계에서 보통 재고 소진의 달로 불립니다. 신형 모델 출시를 앞두고 있고 기존 모델에 대한 파격적인 프로모션이 진행되곤 하죠. 연식 변경이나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9월에는 BMW, 벤츠, 아우디, 렉서스, 랜드로버 등 인기 브랜드들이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할인율 32위 LS 700h 럭셔리. 렉서스의 플래그십 SUV로 압도적인 존재감과 최상급의 럭셔리함을 자랑하죠. 인기에 힘입어 요즘 할인이 거의 없네요. 그래도 최대로 받아들이고 있죠. 차량가 1억 6,797만원, 1.1% 할인율 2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6,597만원입니다. 자, 할인율 31위 XC60 B5 플러스. 최근에 페이스리프트 되었죠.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안전기술이 돋보이는 중형 SUV입니다. 차량가 6,570만원, 할인율 1.5%, 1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6,470만원입니다. 할인율 32위 디펜더 P300 X 다이나믹 SE. 전설적인 오프로드 DNA를 가진 SUV로 어떤 험로도 거침없이 주행하죠. 차량가 1억 1,630만원, 할인율 5%, 590만원 할인해주네요. 실구매가 1억 1,040만원입니다. 할인율 29위 ES300h 이그제큐티브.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의 일품인 하이브리드 세단입니다. 렉서스 특유의 섬세한 마감과 높은 품질을 자랑하며 뛰어난 연비 덕분에 유지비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넓은 뒷좌석 공간은 패밀리 세단으로 손색이 없겠네요. 차량가 7,188만원, 할인율 5.5%, 400만원 할인돼 실구매가 6,788만원입니다. 할인율 28위 E300 4MATIC AMG 라인. 스포티한 AMG 라인 패키지와 안정적인 사륜구동 시스템이 잘 결합된 준대형 세단이죠. 전달 대비 할인이 좋아졌습니다. 차량가 9,560만원, 할인율 8.3%, 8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8,760만원입니다. 할인율 27위 X5 xDrive 40i M스포츠 5인승입니다. BMW의 다재다능하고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갖춘 준대형 SUV입니다. 요즘 재고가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빨리 대기해 주십시오. 차량가 1억 3,050만원, 할인율 9.1%, 1,200만원 빠진 실구매가 1억 1,850만원입니다. 할인율 26위 C200 AMG 라인. 젊고 역동적인 디자인 AMG 라인이 적용된 준중형 세단이죠. 차량가 6,590만원, 할인율 9.2%, 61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5,980만원입니다. 할인율 25위 iX xDrive 45 M 스포츠. 혁신적인 디자인과 BMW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대형 전기 SUV죠. 대형 SUV인 만큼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네요. 차량가 1억 2,480만원, 할인율 9.6%, 1,200만원 통큰 할인된 1억 1,280만원입니다. 할인율 24위 X7 402 xDrive DP 6인승.
웅장한 크기와 넓은 실내 공간을 갖춘 6인승 BMW 플래그십 대형 SUV죠. 최상급의 소재와 편의사양으로 모든 탑승자에게 최상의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차량가 1억 5,430만원, 할인율 9.7%, 1,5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3,930만원입니다. 자, 할인율 23위 X6 xDrive 40i M 스포츠. 원조 쿠페형 SUV죠. 세련된 외관과 역동적인 주행 성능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차입니다. 도로 위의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을 발산하죠. 주행 리뷰 링크 달아드릴게요. 차량가 1억 3,260만원, 9.8%, 1,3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1,960만원입니다. 할인율 22위 Q8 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쿠페형 SUV의 날렵한 디자인과 아우디의 상징인 콰트로 시스템의 강력한 주행 성능이 결합된 모델입니다. 세련된 외관과 디지털화된 실내 공간이 어우러져 현대적인 감각을 극대화했고 풍부한 편의 사양으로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죠. Q7보다 스포티한 디자인을 강조하며 더욱 높은 가격대로 출시하고 있죠. 차량가 1억 2,812만원, 할인율 10.3%, 1,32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1,492만원입니다. 할인율 21위 520i M 스포츠. BMW 5 시리즈 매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모델이죠. 부드러운 주행과 뛰어난 연비가 강점이고 스포티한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돼서 더욱 역동적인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차 올림픽에서 가장 많이 출고가 되고 있죠. 차량가 7,430만원, 할인율 10.7%, 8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6,630만원입니다. 할인율 22 GLE 450 4MATIC. 넉넉한 실내 공간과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가족용 차량으로 인기가 높으며 부드러운 승차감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 뒷좌석 거주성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차량가 1억 3,760만원, 할인율 11.1%, 1,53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2,230만원입니다. 할인율 19위 GLC 300 4MATIC 쿠페 AMG 라인. 쿠페형 디자인의 날렵한 실루엣과 AMG 라인의 스포티함이 결합된 SUV입니다. 차량가 9,450만원, 할인율 11.2%, 1,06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8,390만원입니다. 할인율 18위 530i xDrive M 스포츠. BMW의 대표적인 비즈니스 세단이죠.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운전의 재미와 실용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차량가 8,900만원, 할인율 11.2%, 1,000만원, 큰 거 한 장 할인된 7,900만원 구매 가능합니다. 할인율 17위 750e xDrive M 스포츠. BMW 7 시리즈의 럭셔리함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기술이 더해진 모델이죠. 차량가 2억 410만원, 할인율 11.2% 할인된 2,300만원, 실구매가 1억 8,110만원입니다. 할인율 16위 A6 e-tron 퍼포먼스 어드밴스드. 아우디 전기차 기술이 집약된 중형 세단입니다. 100대 한정으로 판매하고 있고 새로운 디자인과 아우디의 최신 기술이 어우러져 미래지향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 차량가 9,459만원, 할인율 11.3% 할인된 1,069만원, 실구매가 8,390만원입니다. 할인율 15위 740i xDrive M 스포츠. 최고의 편안함과 럭셔리함을 경험할 수 있는 BMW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넓은 실내와 최첨단 편의 사양은 물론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까지 갖춰 모든 면에서 만족도도 높고 대형 세단 중 독보적인 인기를 보여주고 있죠. 차량가 1억 7,600만원, 할인율 11.3%, 2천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5,600만원입니다. 할인율 14위 E300 4MATIC 익스클루시브. E클래스 중에서도 럭셔리함을 강조한 모델로 기존 모델보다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승차감을 중요하시는 소비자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차량가 9,150만원, 할인율 11.4%, 1,050만원 빠진 실구매가 8,100만원입니다. 할인율 13위 S400 450 4MATIC, 최고의 차라는 명성에 걸맞은 메르세데스 벤츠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압도적인 편안함과 탑승하는 순간부터 특별함을 느껴볼 수 있죠. 차량가 1억 8,760만원, 할인율 12%, 2,251만 2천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6,508만 8천원입니다. 할인율 12위 E200 아방가르드, 메르세데스 벤츠의 우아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즐길 수 있는 모델이죠. 럭셔리 세단의 기본기를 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E클래스 라인업 중 가장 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죠. 차량가 7,500만원, 할인율 12%, 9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6,600만원입니다. 할인율 11위 S500 4MATIC, S450보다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V8 엔진의 강력한 힘을 느낄 수 있죠. 차량가 2억 910만원, 할인율 13.1%, 2,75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8,160만원입니다. 할인율 12위 420 그랑쿠페 M스포츠 프로, 포도어 쿠페의 스포티한 실루엣과 다이나믹한 주행감을 모두 갖춘 모델이죠. 차량가 6,820만원, 할인율 13.1%, 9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5,920만원입니다. 할인율 9위 5302 M스포츠, 가솔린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효율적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세단입니다. 차량가 9,250만원, 할인율 13.5%, 1,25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8,000만원입니다. 할인율 8위 X2 xDrive 20i M스포츠, 젊고 스포티한 감각의 소형 SUV입니다. X4보다 인기가 많고 민첩한 주행 성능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차량가 6,940만원, 할인율 14.4%, 1,000만원 큰 거 한 장 빠진 금액 5,940만원입니다. 할인율 7위 320i M스포츠, BMW의 핵심 가치를 담은 준중형 세단이죠. 균형 잡힌 성능과 뛰어난 핸들링으로 운전하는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차량가 6,210만원, 할인율 14.4%, 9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5,310만원입니다. 할인율 6위 X6 M60i xDrive 프로, 성능 M모델의 강력한 퍼포먼스가 더해진 쿠페형 SUV죠. 압도적인 출력과 짜릿한 주행감으로 도로 위의 무법자 같은 차량입니다. 차량가 1억 6,320만원, 할인율 15.3%, 2,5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3,820만원입니다. 할인율 5위 i7 eDrive 50 M 스포츠, BMW의 플래그십 전기 세단입니다. 포르쉐 타이칸과 금액대가 비슷하니 비교를 많이 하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 포르쉐 타이칸은 운전 그 자체를 즐기는 분들을 위한 전기 스포츠카, 반면에 BMW i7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고의 안락함과 럭셔리함을 제공하는 달리는 라운지를 지향하죠. 왜 이렇게 요즘 이 차량을 보면 이쁘고 웅장해 보일까요? i7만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차량가 1억 8,110만원, 할인율 16.5%, 3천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1억 5,110만원입니다. 할인율 4위 A3 40 TFSI 프리미엄, 간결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준중형 세단입니다. 아우디 특유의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스마트한 실내 공간이 장점이죠. 소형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시승해 보십시오. 마음에 드실 겁니다. 차량가 4,746만원, 할인율 16.8%, 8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3,946만원입니다. 대망의 동메달 할인율 3위 SQ6 e-tron, 아우디의 고성능 전기 SUV로 스포티한 주행 감각과 미래지향적 기술이 결합되었습니다. 강력한 전동화 성능을 경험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차량가 1억 1,590만원, 할인율 17.2%, 2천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9,590만원입니다. 은메달 할인율 2위 i5 eDrive 40 M 스포츠, 강력한 전동화 기술이 특징인 세단이죠. 전기차의 장점과 BMW driving 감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차량가 9,570만원, 할인율 18.8%, 1,800만원 할인된 실구매가 7,770만원입니다.
대망의 금메달 할인율 1위 A8 50TDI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 24만입니다. 아우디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와 경쟁합니다. 블랙 에디션으로 더욱 특별한 럭셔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상급의 편의사항과 정교한 마감이 돋보이네요. 차량가 1억 3,992만원, 할인율 22%, 3,100만원 빠진 실구매가 1억 892만원입니다. 지금까지 9월 수입차 신차 할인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드림 카 구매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른 수입차 및 국산차 국내 최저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신차올림픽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신차올림픽이었습니다.